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은 무엇일까요? 지금도 그 자리에 남아 수천 년의 세월을 견뎌낸 이 구조물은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니라 인류가 처음으로 돌을 쌓아 만든 진짜 건축물입니다. 그 정답은 이집트에 있는 조세르 피라미드입니다. 기원전 이천육백 년경에 세워진 이 피라미드는 인류 역사상 최초로 석재를 이용해 지어진 건축물로 평가받습니다. 지금으로부터 약 사천육백 년 전 이야기입니다. 조세르 피라미드는 일반적인 피라미드와 달리 여섯 개의 계단을 층층이 쌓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구조는 단순한 무덤이 아닌 하늘과 신에게 더 가까이 가기 위한 상징적인 형식이었습니다. 이 놀라운 구조물을 설계한 인물은 이모텝이라는 이름의 건축가입니다. 그는 건축뿐 아니라 의학, 정치, 종교까지 아우른 천재였으며 후에 신으로 추앙받기까지 했습니다. 조세르 피라미드는 지금까지도 큰 붕괴 없이 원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돌을 다듬어 쌓는 기술도 없던 고대에 만들어진 이 구조물이 수천 년의 풍화와 전쟁을 이겨냈다는 건 그 자체로 기적입니다. 조세르 피라미드는 단순한 무덤이 아닙니다. 이것은 인류가 기술과 상징, 신앙을 담아 건축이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구현해낸 시작점이었습니다.